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휴먼 디자인 향기나는 손정미입니다. 행복 미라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지난 강의는 네, 올려뒀습니다. 당신에게만 푸념하는 사람의 심리 궁금하시다면 꼭 챙겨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푸념을 하면 다행인데요. 푸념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누구일까요? 궁금하시죠? 네, 우리 주변에 있어요. 이 사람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철이 없었어. <laughs> 철없던 소년이 이제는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정답 맞습니다. 아빠, 가장. 네, 여러분 입장에 따라서 남편일 수 있겠네요. 이 가장님들은 요즘 굉장히 힘드세요. 왜? 코로나십구가 이제 우리를 엄습해 왔고 아직 코로나십구는 떠나가지 않았고 지금 계속 있을 것 같은 이 시점에 네, 굉장히 에너지를 내시고 또 어떤 일을 할까, 또 이 현장에서 또 묵묵히 또 일을 하시면서 혹은 다른 일을 해봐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우리 가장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하면 우리 힘들고 지친 우리 가장님들에게 힘을 줄 수 있을까? 여러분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가장은 가족 또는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사람으로 아, 요즘 정말 코로나십구 이 시점에 정말 현장에서 버티기, 용쓰기, <laughs> 네, 힘쓰기까지 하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먼저 우리 가장님들께 제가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어, 이 박수로만 될까 모르겠어요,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덕분에 대한민국이 지금 아직도 우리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고, 네, 이 경제적 많이 힘듦도 있지만 우리의 멘탈이 약해지지 않고 견딜 수 있는 것은 바로 가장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가장을 위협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네, 건강도 우리를 위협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정말 우리 돈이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하고 위협을 주고 있는데요. 한 매체에서 태권도 관장님이 자신의 직업을 내려놓고 택배기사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굉장히 많이 숙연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하루아침에 하고 있던 일들을 할 수가 없고 다른 직종으로 선택을 했어야 되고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 돈의 현실의 위협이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일을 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일을 하셨을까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laughs> 네, 음, 집에 있는 아내와 우리 예쁜 자녀만을 생각하고 열심히 네, 택배를 옮기시고 또 그 일을 하셨겠죠. 이처럼 우리 가장님들은 고민이 참 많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수입은 줄어들고 있고 직업을 바꾸어야 되나? 또 다른 걸 할 수 있을까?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계시죠. 그리고 가정에 있는 아내의 눈치도 때로는 볼 때도 있고요. 우리 자녀에게도 눈치를 볼 때도 있습니다. 더불어 나이가 드시면서 몸이 또 뜻대로 따라주지 않을 때 굉장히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무엇보다 자신이 안고 있는 이 힘든 점을 가족에게 말씀을 못 하신다는 것이 굉장히 안타깝고 또 그 전하지 못하는 그것들이 스트레스로 작용되고 있지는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가장들이 힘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장이 되어볼까요? <laughs> 네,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지만, 네, 가장의 역할을 우리가 대신해 줄 수는 없지만 우리 가장님을 도와주고 위로하고 힘낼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힘들고 지쳐가는 우리 아빠, 우리 남편, 가장을 위해서 도울 수 있는 행복 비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가장에게 말을 걸어 주십시오. 말 안 하면 서로 잘 모릅니다. 어떤 가장은 집에 오자마자 자신의 이야기를 또 아내에게나 자녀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으시죠. 네, 속에 있는 말들을 갑자기 끌어서 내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에 계시는 우리 가족들이 우리 가장 아빠, 남편께 말 걸어주기를 하셔야 됩니다. 여보, 오늘은 뭐 별일 없었어? 점심은 잘 먹고 다녔던 거야? 저녁은? 아빠, 오늘 어땠어요? 힘드셨죠? 라고 말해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런 대화 없이 남편은 문 열자마자 자신의 방으로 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다면, 아, 가슴이 찡하네요. 보고 있다면 우리가 도와줍시다. <laughs> 오늘은 어땠는지, 식사는 하셨는지, 또 회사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먼저 질문해 주시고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우리는 <laughs> 우리 식구 너무너무 조용해, 말 안 해. <laughs> 그런 가정 계시죠? 네, 갑자기 급, 네, 수다스러운 가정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럴 때는 핸드폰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톡으로 여보, 아빠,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라고 먼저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 네, 물어봐 주시면 그 글과 톡 글에 답변을 꼭 하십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아빠에게, 남편에게 꼭 우리 가장을 힘낼 수 있도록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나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본인들의 상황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하시면 좋을까요? 아빠, 힘내세요. <laughs> 네. 노래까지 불러주시면 좋겠죠. 혹은 그것까지도 너무 쑥스러우시다? 그럼 네, 사랑해요. 글 한 문장 아니면 하트라도 스티커 꼭 이모티콘을 보내주시면 아빠 힘나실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액션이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퇴근길에 오는 우리 아빠를, 우리 남편을 꼭 안아주세요. 우리 가장들이 자신과도 싸우고 있었고 타인과의 힘 겨루기에도 애써 네, 용을 쓰고 이제 집으로 돌아온 그 순간에 여러분께서 꼭 안아주신다면 행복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안아주시면서 수고했어요, 애썼어요 라고 해주면 어, 우리 아빠, 우리 남편, 우리 가장들 얼마나 힘날까요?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 정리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우리 가장에게 힘낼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행복 초간단 비법. 첫 번째, 말 걸어주기. 두 번째, 꼭 안아주기. 꼭 실천해 보시고요. 오늘은 어떤 날보다 우리 가장님들이 힘을 내시고 <laughs> 네, 특별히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힘내셔서 그 힘을 가장들에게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도 즐겁고 행복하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laughs> 비타 오백 여러분 힘내세요. 사랑해요. 안 열려. <laughs> 어떡해. 어, 어떡해, 안 열린다. 우리 남편 줘야겠다. <laughs> 안녕.